안녕하십니까. 강원대학교 융합보안학과 2021년 정기 신입생 모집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강원대학교 컴퓨터공학과 김진호 교수입니다. 안내드릴 순서는 강원대학교 일반대학원 융합보안학과 개요, 융합보안학과 운영계획, 융합보안학과 재학생의 지원 혜택 순입니다. 먼저 강원대학교 일반대학원 융합보안학과의 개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융합보안이란 4차 산업혁명 기술로 촉진되는 ICT와 스마트 산업이 융합된 보안 분야를 말합니다. 현재 스마트시티, 스마트 공장, 스마트 의료 등 많은 스마트 산업이 발전하고 있으며 이들 분야의 보안 위협도 증가하고 있어 이 분야의 보안 전문 기술 인재 양성이 필수적입니다. 융합보안은 네트워크 보안 등의 사이버 보안 외에도 영상감시나 바이오 인식 등의 물리보안, 스마트 공장 등의 융합산업 분야에 대한 보안 등을 아우르는 포괄적인 개념입니다. 다음으로 융합보안대학원의 설립 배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핵심 융합기술과 산업이 발전함에 따라 이들 분야의 보안이 약화될 것을 우려하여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보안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각 산업 분야별 핵심 지역의 대학에 융합보안대학원 설립을 추진하고 있으며 한국인터넷진흥원을 통해 강원대학교를 포함하여 총 8개의 융합보안대학원을 선정하였고 이 8개 대학원을 집중 지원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선정한 8개 융합보안대학원 중에서 우리 강원대학교는 의료 분야의 헬스케어 융합보안 과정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강원도에는 국민건강관리공단 등의 의료 관련 공공기관과 많은 관련 기업들, 여러 개의 대형 종합병원들이 위치하고 있으며 의료 빅데이터 플랫폼 사업과 강원 K클라우드 환경 등의 인프라를 구축 중에 있습니다. 또한 정부에서는 강원도를 의료 빅데이터 자유특구로 지정할 예정으로 있어 의료융합 보안에 대한 연구와 인력 양성을 하기에 강원도가 최적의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강원대학교의 헬스케어 융합보안학과의 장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원대학교 융합보안학과는 국내 최상의 의료 환경이 집약된 강원도의 지리적 장점과 함께 의료와 보안 분야의 핵심 뉴딜 비전 추진에 현재 강원도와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 강원대학교 대학병원 의사진들과 강원대학교 정보보호 전문 교수진으로 구성된 우수한 교수진을 갖추고 있으며 헬스케어 융합보안과 관련된 다양한 기관과 전문기업들이 컨소시엄으로 참여하여 교육뿐만 아니라 향후 취업을 위해 서로 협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강원대학교는 헬스케어 융합보안 인재 양성을 위한 최적의 조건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 강원대학교 융합보안학과에서는 학생연구실 등 디지털 헬스케어 융합보안 인재 양성을 위한 실습 환경 인프라, 연구 공간 및 학습 공간을 갖추고 있으며 관련된 다양한 연구 환경과 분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융합보안학과의 운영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원대학교 융합보안학과는 강원 지역을 거점으로 디지털 헬스케어 융합보안 기술과 산업을 선도하는 비전을 가지고 있으며 국내 최고의 디지털 헬스케어 융합보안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미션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실전용 교육 인프라를 구축하고 헬스케어 분야의 전문 보안 인력 양성, 산학 지자체 연계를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강원대학교 융합보안학과는 다음과 같은 5가지의 인재상을 설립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교수진과 교육과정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 5가지 인재상은 헬스케어 IoT 기기와 서비스 기획이 가능한 창의적 인재, 헬스케어 시스템 보안에 최적화된 현장 실무형 인재, 헬스케어 보호에 특화된 보안 전문 인재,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 보안을 선도하는 선제적 인재, 미래 신기술을 창의적으로 접목하는 미래형 인재입니다. 인재 양성을 위한 주요 연구 분야로는 의료정보 보안, 의료 IT 보안, 네트워크 보안, 의료 시스템 보안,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보안 등 헬스케어에 특화된 주요 융합 보안 분야를 연구 분야로 선정하였습니다. 디지털 헬스케어 융합 보안 인재 양성을 위해 전문성 높은 강원대학교 병원 교수진과 강원대학교의 각 분야별 보안 전문 교수들로 교수진을 구성하였습니다. 융합보안학과의 커리큘럼으로는 디지털 헬스케어에 특화된 교육을 위한 필수 기초과정과 인공지능 빅데이터 기반의 공동과정을 구성하였으며 이를 바탕으로 생체인식 보안, 병원 정보 보안, 의료기기 보안, 의료 데이터 활용 보안 등의 4개의 트랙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이 특화된 교육을 통해 졸업 후에는 인공지능 프로그램 개발자, 시스템 보안 전문가, 하드웨어 설계 전문가, 소프트웨어 보안 전문가 등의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융합보안학과는 기존의 보안기술 중심의 교육에서 융합보안기술 교육으로, 이론 중심의 교육에서 실무 중심의 교육으로, 강의 중심의 교육에서 산학협력 중심의 교육으로 혁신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강원대학교 융합보안학과는 여러 참여기관과 선순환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관리해 나갈 예정입니다.
융합보안학과의 교육 인프라로는 강원대학교 병원, 원주 의료기기 테크노밸리 등 외부의 여러 관련 기관의 인프라와 강원대학교 내 대학원 실습실, 해킹 시연 인프라, 보안 플랫폼을 교육 및 실습 환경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그 외에도 융합보안학과 학생들에게 여러 편의시설과 학습 공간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강원대학교가 보유한 KNU 스타트업 큐브, 코워킹 스페이스 등의 공유 공간과 융합보안대학원의 강의실과 연구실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양한 산학연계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산업체 맞춤형 융합보안 인재를 양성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참여기관과 함께 창의적 산학협력 과제 및 프로젝트를 발굴하고 함께 수행할 예정입니다. 산학연계 프로그램을 지자체와 참여기관이 함께 참여하는 융합보안협의회를 통해 발굴하고 이를 강원대학교 교수진과 대학원생들이 추진하고 그 결과를 다시 피드백하는 산학연계 현장 중심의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겠습니다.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해외의 우수 학생을 유치하고 해외 대학 및 기업과 연구교류, 학생 파견, 국제공동 세미나 및 워크숍을 추진하겠습니다. 강원 빅데이터 인재 양성 및 산업 활성화 사업과 연계하여 학생들의 취업과 창업 플랫폼을 지원하고 강원도 내 빅데이터 산업의 생태계를 조성하겠습니다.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우리 융합보안학과는 디지털 헬스케어 핵심 기술을 보유한 기업과 연구기관 등과 컨소시엄을 구축하였으며 정책 집행기관 및 실행기관과 긴밀한 협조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 마이크로소프트를 비롯한 해외기관, 더존 비존, 강원대학교 병원, 원주의료기기 테크노밸리 등의 활용기관, 강원도와 건강심사평가원 등의 정부기관, 에트리 등의 정부 출연연구소, SGA K사인 등의 전문 보안기업 등 다양한 기관으로 컨소시엄을 구성하였고 긴밀한 협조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현재 총 23개의 국내 주요 관련 기관과 융합보안 산학협력 추진을 위한 MOU 체결을 완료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융합보안학과 대학원생들의 지원 혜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학원 재학생 전원에게 모든 학기의 등록금 전액을 지원합니다. 또 재학생 전원에게 매월 80만 원의 기본 연구수당을 지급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합칠 경우 연간 약 1,600만 원이 모든 학생들에게 제공되는 셈입니다. 이와는 별도로 추가로 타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학생들에게는 월 최대 100만 원 상당의 연구수당을 별도로 지급합니다.
또 학생의 연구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학생들 전원에게 개인 노트북을 한 대씩 지급하며 연구 및 실습을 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국제학술대회 참가 지원 등 국내외 학술대회를 1인 연 1회 최대 150만원까지 지원합니다. 외국어 논문 교정 및 국제의학원 의학 강좌를 지원하며 SCI급 논문 게재 시 별도의 장려금을 지급합니다. 글로벌 실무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산업체 인턴십과 산학협력 프로젝트 및 취업연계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해외 산업체 현장 체험, 국제학술대회 및 세미나 참가, 글로벌 공동연구 프로젝트를 운영하겠습니다. 2021년도 일반대학원 융합보안학과의 정기 신입생 선발 및 모집 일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신입생 모집은 2021년부터 매년 15명 이상을 모집할 계획이며 지원 자격은 강원대학교 일반대학원 석사과정 지원 자격과 동일하게 4년제 학부 졸업 및 졸업 예정자는 출신 학과에 상관없이 지원이 가능합니다. 원서 접수는 2020년 11월 11일부터 18일까지이며 면접 전형은 12월 8일, 합격자 발표는 12월 24일에 할 예정입니다. 첨부된 주요 질의응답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강원대학교 융합보안학과 행정실로 전화 주시거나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원대학교 융합보안학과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드리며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